아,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와, 여기 산책.
그거 버리게?
어, 네, 안녕하세요. 우리.
안녕하세요, 두리입니다. 오늘, 어, 오늘은요 <laughs> 쓰레기 버리러 갑니다.
에이.
<laughs>
예, 오늘 간만에 제가 저녁에 쉬기 때문에 날씨도 이제 저녁 선선해져서 산책하러 갑니다.
네.
둘이랑.
네, 둘이 산책하는 게 정말 오랜만이거든요.
어, 일, 일주일에 한 번.
맨날 저 혼자 하고.
<laughs>
나 이거 너무 애지중지 들고 있지.
어, 어,
이거 저번 주에 한 신빙 아이폰 십육이거든요. 그래서 요새 이렇게 고이 들고 다닌답니다.
네, 갑니다.
<laughs>
우리는 일본에 살고 있는 한국 부부다. 그리고 이곳 사이타마란 곳에 오 년째 살고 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은 단독주택인데 집들이 서로 마주보며 디귿자 형태로 지어진 규모는 작지만 그래도 주택단지라 불리는 곳이다. 뭐 그렇다고 꽃마을, 꽃마을 같은 단지에 이름이 붙어있는 건 아니지만 이런 구조 덕분에 이웃과 자연스레 얼굴 마주칠 일이 잦은 편이다. 아담한 우리 주택단지에는 총 아홉 가구가 살고 있는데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 신기하게도 계약 후 이사와 보니 우리가 이 단지의 첫 번째 입주자가 되어 있었다.
우리가 벌써 여기 이사 온 지 한 오 년, 올해가 오 년째지?
그치?
음.
야, 벌써 이렇게 <laughs> 세월이 흘렀구나.
저희 집이 그 단지예요.
음,
저희가 제일 처음으로 이사를 왔었거든요.
맞아. 우리가 첫 바타로, 그러니까 사실 그 우리 옆에 쪽 라인 짓기도 전에 우리 계약하고 들어왔잖아.
<laughs> 응, 응. <laughs> 네. 그래서 처음에는 저녁이 되면 그 사월이니까 좀 쌀쌀했을 때였거든요.
어,
앞집, 옆집, 뒷집이 다 깜깜해가지고 무슨 폐가촌에 온 것처럼 좀 오소로시 했거든요.
음, 음,
으스스하고.
그치.
근데 한 삼...
아무래도 우리가 단지의 첫 번째 입주자가 되다 보니 우린 밤만 되면 무슨 폐가촌에 들어온 것 마냥 등골 서늘한 몇 날 며칠을 보냈던 것 같다.
여보세요?
아하, 그리고 거꾸로 들고 여보세요 하고 있는 저 폰은 저번 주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우리의 핸드폰 바꾸러 갔다가 얼떨결에 득템하게 된 나의 신핑폰 아이폰 십육이다. 그리고 일주일을 체험해본 결과 역시 이건 상상 이상이다. 좋아도 너무 좋다.
이쪽? 이쪽. 또 이쪽?
오른쪽. 어.
여튼 아무도 없는 주택단지에 딸랑 우리 한 가족 들어와 살다가 한 집 두 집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기억은 가물가물하지만 우리 단지가 다 채워지기까지는 한 두세 달 정도 걸렸었던 것 같다.
오늘은 잉어가 안 보이네.
어.
어머, 아, 이 집에 이렇게 야자수가 있었었나, 오빠?
어, 여기, 음, 옛날에 있던 집들은 큰 나무들이 되게 많아.
이국적이다.
다 있어. 우리 단지만 없어. <laughs>
그러니까 여기 보면, 여러분들 여기 보면요, 집들이 못해도 한 이십 년 정도는 되어 보이잖아요.
어, 어.
근데 요 정도 세월이 느껴지는 집들을 보면 다 이렇게 나무가 몇 그루씩 있어요. 그 예전에는 이렇게 집을 지면 이렇게 나무를 무상으로 줬나 봐.
아니면 싸게 팔던, 팔았던가, 이벤트로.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laughs>
이사 권장 정책 그래갖고 나무 주고.
아, 어, 우리도 요만한 화분 진짜. <laughs>
<laughs> 여튼. 어? 스다레다.
스타래.
<laughs> 여러분 이거 아시죠? 저희 스다레. 어, 저 색깔도 괜찮네.
이게 오래되니까 좀 낫네.
네.
<laughs>
<laughs> 어, 저거 하니까요, 진짜 집안의 온도가 몇 도 내려갔는지는 온도계가 <laughs> 없어서 모르겠는데, 일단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안 더워요, 방이.
어, 어, 음, 그러네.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시작한 주택살이가 이제 오 년째 접어드니 이젠 아침에 현관문 열고 마주치면 인사도 하고 가끔은 소소한 것도 함께 나눌 수 있는 이웃들도 생겼다. 그렇다고 모두가 다 그렇게 가깝게 지내는 것은 절대 아니다.
그 저희가 제일 먼저 이사 왔다고 그랬잖아요.
어,
근데 일본은 뭐 들으신 분 많겠지만 그 이사를 오면 뭐 맨션 같은 경우에는 뭐 옆집이나 뭐 윗집 아랫집 정도는 이렇게 인사를 하거든요.
음, 음, 음.
이사 왔습니다.
작은 선물 들고 오지.
예, 그리고 뭐 가족은 몇 명입니다.
어, 어, 어,
강아지를 키울 경우 뭐 강아지를 키웁니다. 뭐 아기가 어릴 경우 뭐 아기를 키웁니다. 라고 이제 간략하게 얘기를 하는데 조금 폐를 끼치더라도 이해를 해주세요 하면서 인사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시다시피 저희는 저희 단지에서 첫 입주자라 인사를 다 받았어요.
음, 음, 음. 어, 막 쌀도 받고, 과자도 받고, 음, 어,
<laughs> 쌀 이 킬로그램짜리 과자, 그 속원 뭐 그런 것들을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근데 우리는 받기만 했는데 혹시 답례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요? 제가 알기로는 그 이사 간 사람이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미, 어, 이사 온 사람이?
어, 어, 뭐 깊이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어, 아무튼 뭐 이미 지났습니다. <laughs> 오 년이라는 세월이.
아, 오빠는 어렸을 때 그 이사할 때 떡 돌리고 그러지 않았어?
음, 어, 그랬던 것 같아.
부모님들이? 시루떡.
생각해보면 우리 어릴 적에도 부모님이 이사를 하게 되면 이웃집에 떡을 돌렸었던 기억이 난다. 하지만 우리가 일본에 오기 전 한국에서 아파트 생활을 할 때를 떠올려보면 떡은커녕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살았었던 것 같다. 물론 그때 우리는 맞벌이 생활로 새벽에 나가 한밤중에 돌아오는 생활 패턴이라 더 그랬겠지만 사실 일본의 맨션의 경우에도 크게 다르지는 않은 것 같다. 반면 단지로 묶여있는 우리 같은 주택 단지에서는 지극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경험이지만 이사왔다고 인사하는 정도의 문화는 아직 남아있는 것 같다.
근데 저희가 고베에서 첫 일본살이었잖아요.
음,
그때는 일본의 문화를 모르니까 저희가 이사 가서 그냥 살았거든요.
그치. 응. 네 옆집이 아직도 몰라, 누군지.
아, 근데 그 맨션에서도 윗집인지 아랫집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이사 왔다고 인사를 한 적이 있었어요.
아, 그랬나?
뭘 들고 와서. 그때 처음 알았어.
나 없을 때 왔었나? <laughs>
우리 얼마나 욕했을까? 우리 한국 사람이라 티도 많이 날 텐데, 아니, 저 집은 와서 인사도 안 해.
에이, 그래서 안 그랬겠지.
아.
그러고 보니 날이 많이 서늘해졌다.
아, 낮에는 뭐 사십 도 가까이 되더만 이제는 저녁 되니까 선선해지네.
음.
근데 사실 이것도 한 이십팔 도야. <laughs> 이십팔 도 정도가 선선해진 느낌이야. 예, 딱 둘이가 좋아하는 시간, 이렇게 노을이 질랑말랑할 시기, 덥지도 않고.
개와 늑대의 시간, 그지?
<laughs> 응. 전생에 여우, 여우였을까, 여우.
언젠가 그런 글을 읽은 기억이 난다. 일본의 이웃들과 트러블 없이 잘 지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거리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이다. 일본 대부분의 사람들이 개인의 사적인 공간과 시간을 매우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가까워지려 애쓰는 것도 좋지만 그 적당한 거리감이 오히려 관계를 오래가게 만든다 라는 글 말이다.
노을이 너무 예뻐.
어, 그러네. 이게 카메라로 영상으로 다 담길지 모르겠는데, 예, 아주 예쁩니다.
어. <laughs>
<laughs>
근데 우리 그 선물을 다 받았나?
응.
그 이웃집들한테?
아니야, 한두 집.
그렇다. 그래서 우리도 적당한 거리두기도 존중일 수 있다라는 생각에 거리를 두려 한다는 느낌이 든다면 우리도 굳이 일부러 다가가지는 않았는데, 그러다 보니 오 년 가까이를 살았어도 아직 얼굴도 한 번도 본 적 없는 이웃도 있다.
그 바로 옆집에 사시는 분은 한 번도 얼굴을 본 적이 없어요.
응. 응. <laughs> 진짜.
지금 오 년이 다 돼가는 동안.
어.
오빠 봤어?
가끔, 가끔 봤어.
응.
근데 뒷모습이나, 응,
저는 이 층에서 한번 내려다 본 적은 있는데 젊은 신혼부부라는 거 외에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응. 그러니까 뭐 음식도 시켜 먹고 차도 없고 거의 왕래가 없는 것 같더라고.
응. 그런 거 보면 저희 가끔 영상에도 좀 나오는 저희 앞집 아저씨 있잖아요.
음. 앞집 아저씨. 응,
그 철마다 오이 갖다 주고 옥수수 갖다 주고 또 뭐지?
응.
그 당근도 갖다 주고 하시는.
뭐, 응.
<gasps> 오빠 너무 예뻐.
왜? 와, 여기 진짜 명당 자리인데 카메라로 안 잡힐 것 같아.
와, 나 뭐, 나 한 폭의 그림 같지 않아?
너가 빠지면 공개다. <laughs>
너무 멋있다. 나 멋있게 나와?
화면이 이제 이거 에이아이로 인물 지우면 <laughs> 멋있을 것 같아.
어. <laughs> 어, 너무 멋있다.
여튼 어디까지 얘기했어?
어, 인사, 인사를 해도 안 봐가지고.
어, 저희 앞집 아저씨네.
어,
정말 어떻게 생각해보면 일본에서 꽤 만나기 좀 드문, 참 운 좋게 만난 어르신들 같아요.
어, 그치.
그치?
되게, 어. 우리 아버지하고도 말 텄어.
어, 서로 앞집 아저씨는 일본말로, 저희 아버님 한국말로 두 분이 한 이, 삼 분 동안 대화가 되시더라고요.
어, 어, 어.
<laughs>
아무튼. 아, こんにちは。僕の父です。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그러고는 서로의 모국어로 대화를 이어나가시는데 그게 통한다.
장남.
아, そうなんだ。
예.
よくいらっしゃいます。
아, そうです。
예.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잘 먹겠습니다. 예.
토마토 정말 이 두 분 각자의 모국어로 꿋꿋이 대화하시는데도 신기하게도 대화가 되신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네.
어,
아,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laughs> 네, 이 시간이 동네 개들 산보시키고 그 볼일 보러 나오는 시간이라서 지금 개들이 좀 많네요.
어, 응, 개판이야.
<laughs> 여튼 저희 앞집 아저씨는 말고 저희 옆집에는 저희보다 한 십 년은 젊어 보이는 또 부부가 사는데 그 집이라도 좀 왕, 왕래?
어, 응, 응.
어?
뭐 서로 고향 갔다 오면은 그 오미야게 좀 사다 주고 저번에 노란 수박도 한번 받았죠.
예. 예. 예, 그분들도 그 집가 갔다 오면 저희한테 집가에서 갖고 온 뭐 과일 이것저것 주고요.
어, 어, 어. 우리는 막 과자나 소주.
예, 한국 갔다 오면 그 집에 딸아들이 있는데 딸이 아직 초등학생인데 케이팝을 좋아한대요.
어, 어, 그치.
예, 그래서 얼마 전에 한국 갔다 왔다 그러면서 요새 아시죠?
어,
한류붐. 그래서 굉장히 관심 있게 많이 물어, 뭐 그런 거 덕분에 좀 친하게 지냈는데 또 그런 반면에 아까 뭐 얼굴도 모르고 지내는 이웃이 있는가 하면 얼굴은 아는데 그
음, 음. 그냥 가볍게 인사해도,
사람을 만났을 때 그 대면하는 거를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느낌을 받는 분들도 한 두 분, 두 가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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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두 집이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 이렇게 현관문을 열고 나오다가 저희도 나가면 이렇게 서로 나오는 게 인기척이 느껴지면 살짝 문을 닫고 들어가세요.
음. <laughs> 그랬어?
<laughs> 어, 어.
어,
처음에 저는 어, 우리가 뭐 잘못했나?
어,
싶다가 아, 좀 이렇게 사람 만나는 게 좀 부담스러우신 스타일이시구나.
어,
그래서 저희도 오히려 이제 인사 받기 싫어하고 이렇게 거리감 있는 걸 좋아하니까.
어, 어, 어. 아마 그게 문화적 거리두기, 사람 거리두기, 뭐랄까, 그런 비슷한?
음, <laughs> 예, 예. 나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 일본에는 어느 정도 거리감을 두는 것도 또 예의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케바케지 다.
음, 그치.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넌 왜 이렇게 귀엽니? 어, 쿠로시바 처음이다.
음.
그러나 저러나 우리 동네에는 시바견이 유난히도 많다. 도쿄에 살았을 때는 별의별 희한한 애완견들을 많이 봤었는데 우리 동네는 왠지 집집마다 시바견 한 마리씩은 다 키우는 분위기이다. 우리도 키워야 하나?
어, 까만 시바인데요.
어.
저렇게 흰색, 검은색 있는 시바는 저희가 처음 본 것 같아요.
근데 되게 멋있다. 예쁘다.
어, 예쁘다. 시바, 시바, 이쁘다. <laughs>
근데 되게 점잖해.
오토시, 그러니까 노인이래요.
아.
지금 십이 년 돼갖고 삼 년만 있으면 십오 년 된다고 어, 아저씨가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어. 아. 어쩐지 뭐랄까 의젓하고 골든 리트리버 같은 성격을 갖고 있네.
왠지 강아지랑 아저씨랑 함께 늙어가시는 것 같지 않아?
음. 그치. 아유, 근데 걸어가는 것도 힘들어 보이신다.
두 분 다.
응.
<laughs> 어. 아유, 벼가 다 익었네.
야, 여기 우리가 좋아하는 viewpoint다, 진짜.
음.
아.
여러분, 여기 그동안 안 보이는 사이에 너무 예뻐졌죠?
음. 여기에 그냥 바람만 불면 그냥 촤 진짜 멋있었는데.
이제 딱 두 달만 있으면 시월 말 되면 이제 추수철이잖아요.
음.
그 여기 정말 진짜 멋있는 벼파도가 샥샥 불거든요.
음. 구월에, 구월에 수확 안 해?
아, 나 사실은 잘 몰라. 시월로 알고 있는데 구월이야?
구월에 해. 구월부터 시작. 어.
구월도 하고 시월도 할 거야.
어, 그치.
이거 보실래요? 이것 봐요.
이게 코시히카리입니다.
음.
그 유명한 코시히카리.
그럼 여기는 어, 개구리 있다.
이거는 개구리입니다.
<laughs>
개구리가 천연, 뭐랄까, 살충, 그 벌레 같은 거, 어, 그래서 개구리가 일부러 올챙이 같은 거 풀어놓는다고 합니다.
아, 그 방충제.
그래서 밤만 되면 시끄러워 죽겠어. <laughs>
이렇듯 일본에 십오 년을 살고 있지만 일본 이웃들과의 거리감은 여전히 조심스럽다. 일본하면 다들 하는 말이 있다. 바로 겉과 속이 다른 나라라는 것. 그래서 일본에 와서 유학을 하든 직장생활을 하든 아니면 아예 우리처럼 일본에 들어와 살든 겉으로 하는 말과 태도인 타테마에와 진심을 담은 속마음, 혼내를 구분해야 한다고들 말이다. 이?
오빠 근데 손에 든 거 뭐야? 계속 카메라에 노랗게 잡히네.
참 빨리도 물어본다.
어, 나 지금 처음 봤어.
이게 둘이가 사용하던 이전 핸드폰, 예, 그거 반납하는 겁니다.
어. 아,
맥스로 한 만 육천 포인트까지 준다고 합니다.
맥스로?
어.
만 포인트라도 나오면 그거 무슨 포인트로 주는 거예요?
이거 페이페이.
그럼 저희는 뭘 살까요?
어, 외장하드?
아, 나 외장하드 맞아.
어. <laughs>
이제 한 오십 기가 정도 여유 없어.
어.
외장하드를 사든지, 여튼 저희 유튜브 영상 <laughs> 편집에 응? 저희가 투자를 하겠습니다.
어. 근데
일본의 혼네와 타테마에. 일본엔 분명 확실히 혼네와 타테마에라는 것이 존재한다. 우리도 처음엔 이 말이 그냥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란 표현인 줄 알았다. 그런데 이곳에 살다 보니 사람의 속마음을 스트레이트로 말하다 보면 상대가 민망해하거나 분위기가 싸해질 수도 있어 오히려 속마음을 숨기고 살짝 부드럽게 말하는 걸 배려로 여기는 사회적인 분위기인 것 같다. 음, 원만한 인간관계와 조화를 위한 일종의 사회적 기술? 온라인 게임으로 치자면 스킬 하나씩 배우며 캐릭터를 키워나가는 것처럼 혼네와 타테마에도 일본 사회에서 나라는 캐릭터를 성장시키기 위한 필수 스킬 중 하나 정도가 아닐까라고 짐작해 본다.
저기 천막 쳐 있네?
오, 뭐 처음 본다. 우리 동네에서 이런 거.
어.
그런데 이랬던 우리 동네에서 마츠리가 열린댄다. 이 동네 이사 온 지가 벌써 오 년째인데 우린 우리 동네에 마츠리가 있다는 사실을 이날 처음 알았다. 아니, 원래 우리 동네는 마츠리 단가 없는 줄로만 알았다.
어. 아, 뭔가 그 지역 찌라시에 그 오 년 만에 부활한다라는,
아, 우리 집에도 이거 붙어 있었었어.
어,
어, 여러분 요게요. 지금 이거 봉오도리거든요.
어,
봉오도리가, 오도리가 춤이거든요.
봉추? <laughs>
봉춤? <laughs>
일단 이거 넣고.
어, 네. 자, 핸드폰 무사히 잘 가. 좋은 단가에 책정돼서 돌아오길.
어, 여기서 하는구나.
아, 아마 이걸 건데 동네마다 여름 되면 다 하거든요.
이게,
도쿄에서도 하고 저희 살던 고베에서도 했는데 저기 맨 위에서 누가 북치고 그 리더 되시는 분이 이렇게 춤 같은 거 이렇게 치면 어린이들 가족들이 여기 뺑뺑 돌면서 그 장단에 맞춰서 이렇게 춤추는 건데, 어, 또 이런 것도 볼 수 있게 된다.
음, 음, 음. 예, 거의 산책 다 마쳐가고 날도 어두워지고 그러면 내일 여기 우리 동네 봉축제.
음. 예.
<laughs> 예, 우리 동네 봉축제 어떤지.
아마 먹거리도 많이 있는 걸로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되거든요.
어, 우리가 만들어서 팔면 안 되나? <laughs> 어, 혹시 한국 음식이 있을 수도 있겠다.
김치전 같은 거 하면 좋겠다. 아, 근데 그럼 오빠 내일 그럼 여기서 우리 동네 사람들 다 만나는 거 아니야?
아무튼 뭐 아는 사람 있어? 앞자리 씨? <laughs>
내일 뵙겠습니다.
예, to be continue tomorrow.
우리두리 브이로그 짠!
우리두리 브이로그.
저기 많이들 간다.
예, 여섯 시부터 한다고 그랬는데, 야, 되게 뭐랄까, 동네에서 이렇게 맛질이 하니까 <laughs> 되게 어색하다. 우리 항상 맛질이 한다면은 차 몰고 가서 이 근처 주차장에 세우고 또 걸어가서 되게 뭐랄까 귀찮았는데.
저희 동네에서 이렇게 가까이서 열리는 마을 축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음.
저희 동네에도 장기자랑 같은 거 하나 봐요.
어.
<laughs> 저기 보면 아이들.
그래? 어. 오, 그러네.
가깝지만 애매하게 느껴지는 이웃과의 미묘한 거리감. 이렇게 조심스럽고 미묘한 관계 속에서도 마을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일 수 있는 특별한 순간들이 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이 여름마다 열리는 춤추는 축제 봉오도리다.
나, 어.
아마 오빠 여기 있다가 여기에서 아마 북치고 이제 춤, 어.
어, 이렇게 도는 거? <laughs> 일단 여기 야따이가 뭐 있는지 한번 쭉 볼까?
아, 예.
아까 팥빙수.
일단, 예.
일본의 이러한 마츠리에서는 서로 처음 보는 동네 사람들일지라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는데, 개인주의가 강한 일본인들일지라도 이날만큼은 마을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하나가 되는 보기 드문 장면이다. 물론 봉오도리만의 사전적인 의미도 있지만 이 무더운 여름밤 온 가족이 함께 나와서 음식도 나누고 놀이도 즐기고 또 어른들은 술 한잔하며 장단에 맞춰 춤을 추고 아이들은 알록달록한 게임을 즐기며 보내는 한여름밤의 즐거운 축제인 것이다. 다만 예전과 분위기가, 그러니까 우리가 십오 년 전 일본에 처음 왔을 때랑 달라진 점이라면 이제 일본 전통 마츠리 한복판에 케이팝이 떡하니 자리 잡았다는 거?
역시 케이포프. <laughs>
어, 그래?
여기 아이들이 지금 두 번째 팀이거든요. 아마 고학년 팀. 이분은 어, 우-, 우리니 오늘 혼자 힙합 솔로로 나가시나요?
아, 아니.
<laughs> 오늘 복장이 어, 되게 힙한 게 뭐 무대에 올라가서 저 솔로라도 뭐 하나 하실 것 같은데요?
근데, 어, 아, 어, 오늘 네모의 꿈 부르기로 했습니다.
<laughs>
방금 일, 이, 삼 학년의 초대 공연이 끝나고 사, 오 학년? 사, 오, 육 학년?
이제는 이제 고학년 언니들, 언니들 아무래도 낫겠지?
어, 한번 보시죠.
오.
어, 내가 제일 잘 나가?
<laughs> 아니야.
케니어? 어, 아니야?
어.
야, 우리 동네 애들이 이렇게 <laughs> 많이 있었구나.
아, 몰라.
예, 지금 우리 동네에 사는 애들을 위주로 초등학교 일, 이, 삼, 사, 오, 육 학년이 다 동원된 것 같습니다. 동네 축구가 어, 생각보다 다른 축제에 비해서 되게 화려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특히 한국 케이팝 음악이 참 많이 나오네요.
역시 예상대로 케이팝 음악만 계속 나오고요.
어,
어우, 지금 팀이 굉장히 많네요.
어, 그러니까,
어우, 쟤 몇 바퀴 도는 거야?
어, 아무튼 아직 먹거리를 다 못 봤기 때문에 지금 먹거리를, 어, 예, 날씨가 너무 더워서 팥빙수부터, 팥빙수, 팥은 없고 빙수,
어. 어. 우리 먹거리 좀 사다 좀 앉아서 먹을까? 카키고리.
카키고리부터 먹겠습니다. 아이, 뭔가, <laughs> 예, 아무튼 얻었습니다.
지금 예, 옆에 할머니가 오십 년 여기에 사셨다고 하는데 육 년 전까지는 요 마을에 마츠리가 항상 있었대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없어졌다가 요 앞에 요거 지금 무대 있죠? 이게 다 코아리자 때 여기 주민들이 자치대에서 돈을 모아가지고 올해 다시 재건을 했대요.
어,
그래가지고 다시 이렇게 마츠리를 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근데
네.
이렇게 사람 많이 모인 적이 처음이네요.
저희도 저, 왜 내 거 먹어?
다 먹었어.
나 팥빙수는 많이 먹어. 카키고리는.
알았어.
<laughs> 하나 더 사줘?
네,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빙빙 돌아가면서 봉춤을 <laughs> 지금 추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동네 봉춤, 예, 뭐, 아무래도 저, 음악 저작권도 있어서 영상 많이 못 쓸 것 같습니다.
어, 이게 <laughs> 저작권이다.
<laughs> 아무래도 동네 조그만 맛집이다 보니까 야따이도 그렇게 많지 않고 뭐 그냥 조촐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육 년 만에, 오 년 만에 이렇게 많은 사람, 육 년 만에 맛집인데 이렇게 가장 많이 모였다고 합니다.
육 년 만에래, 마츠리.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네, 여러분, 안녕.
오늘 이렇게 일본의 이웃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으로 생각지도 못한 우리 동네 봉오도리 마츠리로 영상을 마무리하는데 어디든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라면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한다. 우리 앞집 친근한 아저씨네처럼 오이를 갖다 주면 우리는 한국 과자를 드리고 그 다음날 또 아저씨네가 옥수수를 갖다 주시면 우린 또 다른 한국 먹거리를 더 얹어드린다. 이렇게 소소하게 주고받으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사람과 사람은 정을 나누면 가까워진다는 진리가 국경을 가리지 않는다는 걸 새삼 느끼고 산다. 다만 한국처럼 형님 오늘 안주 죽이는데 한잔하러 오시죠? 이런 건 아마 일본에선 다음 생에나 가능할 듯하다.